아침에 갑자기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까지 공과금 미납 시 단전 예정. 통장 잔고분이 만 칠천 원. 월급날은 아직 일주일 남았고 친구들한테 연락하긴 좀 그렇고 카드로는 이미 한도 꽉 찼죠. 이럴 땐 진짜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근데 이런 순간에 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라는 방식입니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예전보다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이건 내 휴대폰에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당일에 빠르면 오 분 안에 현금으로 입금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은행 대출도 아니고 신용카드 대출도 아니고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보시고 급한 돈 손해 없이 빠르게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정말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된 상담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소액결제현금화, 이게 뭐냐면요. 휴대폰 요금 결제 시 사용할 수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서 그가의 현금처럼 바꿔주는 구조예요. 원래 이 기능은 우리가 콘텐츠, 게임 아이템, 네이버 페이 같은 걸 살 때 쓰는 건데 지금은 이걸 합법적인 중개 시스템을 통해 현금처럼 당일에 입금받을 수 있게 만든 구조인데요. 예전에는 이게 좀 귀찮았어요. 직접 상품을 구매하고 다시 되팔고 입금까지 받는 식이라서 수수료도 매우 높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중간에 사기당할 위험까지도 있었죠. 그런데 요즘은 중개형 간편 시스템이 자리 잡으면서 안전하고 빠르게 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상담원이 결제 과정을 대신 처리해주고 본인이 이걸 승인만 한다면 바로 현금이 통장으로 입금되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절차도 간단하고 신용점수, 소득증빙 이런 건 전혀 필요 없고요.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요금 미납 이력이 있어도 일부 한도 내에서는 가능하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진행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상담 링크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상담 채널로 소액결제현금화 신청합니다라고 간단히 남기면 됩니다. 세 번째, 상담원이 배정돼서 잔여 한도 확인, 절차 안내를 해주시는데요. 안내받은 절차대로 승인만 하면 진행 후 바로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 구조입니다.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현금이 내 통장으로 입금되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아주 유용하게 써볼 수 있습니다. 이 전 과정을 전부 휴대폰 하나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은행 안 가도 되고 신분증 사진 보내거나 앱 설치 같은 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예전보다 수수료도 낮아져서 실제로 받는 금액이 꽤 괜찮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정말 빠르고 간단하지만 무조건 믿을 수 있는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빠르게 상담 받아보세요. 한도만 남아있다면 오늘 안에 현금 받아보실 수 있어요.